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마가복음 8장에 앞을 보지 못하는 장애인을 예수님이 안수를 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오직 마가복음 8장에만 두 번 안수를 합니다. 왜 예수님이 두 번 안수를 하실까요? 예수님의 능력이 모자라서, 부족해서 완치를 못해갖고 또 한 번 안수를 하는 걸까요? 성경에는 명확하게 그 이유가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많은 성경학자들은요, 이 벳새다에서 앞을 보지 못하는 이 장애인을 치유하시는 예수님의 이 사건을 이후에 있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어봅니다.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얘기했을 때에 제자들이 엉뚱한 대답을 합니다. 전혀 예수님이 원하는 대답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다녔지만 영적인 무감감으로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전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둔감해졌고 영적으로 무지한 상태였습니다. 나중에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부활로 정확하게 예수님이 누구인지 제자들이 알게 됩니다. 이것을 상징하는 사건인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반응과 앞을 보지 못하는 장애인의 반응을 보세요. 앞을 보지 못했지만 들을 수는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을 겁니다. 많은 기대를 가지고 왔는데 예수님이 안수를 했을 때에 100% 치료를 받지 못합니다.
사람이 보이는데 흔들리는 나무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이런 말을 하는 것으로 보아서 이 장애인은 선천적으로 낳을 때부터 앞을 보지 못했던 사람이 아니라 후천적으로 어떤 사고나 어떤 질병에 의해서 앞을 보지 못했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했던 사람이 어떻게 사람인지 나무인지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떤 질병이나 어떤 사고로 인해서 앞을 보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에 대해서 원망하지 않습니다. 어떤 원망도 내놓지 않고 조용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 또한 그 앞을 보지 못하는 장애인에 대해서 책망하지 않습니다. 입장을 바꿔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예수님인데 지금 앞을 보지 못하는 장애인이 잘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당황스럽겠습니까? 너 때문에 그래, 너 때문에, 네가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이렇게 책망하고 이렇게 핑계를 댈 수 있는데 예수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시 안수를 합니다. 그가 정확히 볼 수 있을 때까지 안수를 하십니다. 이것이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우리가 성경 한 번 읽었다고 해서 하나님을 다 아나요? 모릅니다. 우리가 한 번 예배 드렸다고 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다 압니까? 모릅니다. 이것이 인간의 한계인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만 늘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내가 왜 이렇게 살아가는 걸까? 정말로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왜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 걸까? 하면서 늘 의심하고 늘 불안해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한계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의 삶 속에서 매일매일 만져주시니까 지금 오늘까지 내가 올 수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만져주시지 않았다면 나는 지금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겁니다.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때까지 만져주시고 또 만져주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때까지 나를 어루만져 주시고 또 어루만져 주십니다. 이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벳새다에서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에게 두 번 안수를 하시는 겁니다. 우리도 똑같은 사람입니다. 한 번 안수했다고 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 사람이 정확하게 볼 수 있을 때까지 안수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오늘까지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나의 삶 속에서 어루만져 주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이해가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